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육 아가들 알고 이렇게 이쁜 <laughs> 데이지 꽃들을 색색깔로 한번 이렇게 합식을 해봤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면요, 잘 안 보이네. 지금 제 남편이 여기를 이렇게 정비를 해줬답니다. 이렇게 아래쪽으로 선반도 있게 해가지고 이렇게 덜컹덜컹 하던 제 작업대를 좀 많이 넓게 그리고 안정되게 바꿔줬는데요. 그 와중에 회전판을 어디다 두는지 모르겠습니다. 여기는 보게 되면요, 히아신스 이렇게 심었답니다. 이제 히아신스 꽃대가 올라오면 향기가 가득 한꺼번에 퍼질 건데요. 이렇게 여기 하나, 그 다음에 이쪽에도 또 이렇게 하나 해서 빨강색하고 그 다음에 그 파랑색이라고 하긴 좀 약간 그 글루미한 파랑색? <laughs> 그런 색을 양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서 합식을 해봤답니다. 꽃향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앞으로 이제 꽃이 피게 되면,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는 꽃들도 굉장히 이쁘죠. 색깔들이 다 다르답니다. 이렇게 약간 보랏빛이 섞인 하얀색, 그 다음에 노란색, 그 다음에 이런 톤의 색깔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편인데요. 이거는 뭐라 해야 되죠? 다홍색이라고 해야 될까요? 빨강과 노랑이 섞인 다홍색. 그 다음에 여기는 안쪽이 조금 더 이렇게 보랏빛이 도는 그런 노란색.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데이지들을 하루 전에 합식을 하고 한 조명관수를 했었어요. 조명관수를 한 8시간 정도 한 다음에 이렇게 빼서 지금 물이 빠지도록 두었답니다. 이쪽에 살짝 이제 히아신스가 보이는데요. 꽃대들이 더 올라오기를 바라고 꽃망울들이 더 터트려지면 굉장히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다육아가들이 아닌 데이지라는 꽃들을 이렇게 합식을 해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. 이렇게 화분은 이런 아래가 조금 세 개의 발을 가진 그런 통통한 호박 모양의 그런 화분입니다. 색감도 잘 어울리죠? 전체적으로.
이렇게 아름다운 데이지 꽃들의 합식, 봄을 맞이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합식을 해보았답니다. 여러분도 여러가지 꽃들, 다육아가들 또 함께 합식도 해보고 즐거운 시간들 가지시길 바래요. 다음에 뵐게요.